바로 이게 대륙 송사리인데 송사리에 두 종이 있어요. 우리나라에 사는 송사리에 대륙 송사리가 있고 그냥 송사리가 있고. 그런데 원래 우리가 흔히 송사리라고 그러면은 물고기 작은 그런 종류를 전부 다 송사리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피라미 새끼도 송사리인데 송사리라고 말하는데 그건 송사리가 아니고 진짜 송사리가 있어요. 송사리가 있는데 바로 이런 종류를 전에는 다 송사리라고 그랬는데, 제가 1984년도 5년도에 일본에 가서 학회에 가서 발표를 하고 발표를 듣는 중에 일본인 학자가 북경에서 채집된 그런 종류의 송사리를 가지고 발표를 하는데 이것은 송사리하고 다르다 그래서 다른 특징을 가지고 설명하고 염색체도 다르다고 이렇게 분명히 말을 해서 송사리의 다른 아종일 것이다 이렇게 보고를 해요. 그래서 저는 한국에 돌아온 뒤에 바로 조사를 저도 했죠. 조사를 해서 우리나라에 송사리가 이러한 것이 있는가 없는가, 그걸 어떻게 하냐면 염색체 수가 바로 외모로 봐서는 잘 모르는데 다른 염색체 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금방 알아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46개고 48개, 46개고 그렇게 이제 구분이 되어지는 종이 되어지는데, 옛날에는 아주 흔하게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종이었지만은 지금은 이 두 가지 종류가 거의 사라지고 찾아보기가 어렵게 되어 있어요. 어렵게 되어 있는데 마침 우리가 갯골에서 조사를 해보니까 붕어 다음으로 많이 나와 있어요. 이것이 나와 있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아직도 오염이 안 되었다.